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구 년 사월 학평 가형 이십칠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무슨 함수다, 역함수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 아, 그럼 g가 일이고 g가 오다. 그 얘기는 역함수의 값이 얘란 얘기는 f에다가 일을 넣으면은 이가 나오고 f에다가 오를 넣으면 또 오가 나온다. 이런 조건들까지도 우리가 확인해 줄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일부터 오까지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식의 요 정적분 값을 구해봐라 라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자, 근데 지금 잘 보니까 g prime fx 굉장히 반가운 식이 등장을 하고 있네요. 그쵸? 이거 우리 어디서 봤었죠? 자, g랑 f는 역함수다. 얘네들을 합성하게 되면은 항등함수가 될 것이고 g prime 에프엑스는 얘를 지금 미분한 식의 형태에서 등장을 하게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 미분하게 되면은 g prime 에프엑스에 자, 합성함수 미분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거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질 거고 걔가 바로 일이다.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아, 그럼 결국 우리의 g prime fx 대신에 누구를 쓸 수 있어? f prime x분의 일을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식을 좀 다시 한번 변형을 시켜보면은 일부터 오까지 자, f prime x분의 일에 지금 얘가 분모로 가 있죠. 그럼 역수취해주면은 그냥 누구? f prime x 등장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그리고 여기 사십이 곱해져 있는 값의 정적분을 구하자라는 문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정적분 어떻게 할 거야? 봤더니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는 것은 일단은 바로 보여야 돼요. 얘를 미분한 게 곱해져 있어요. 무슨 적분? 치환적분이죠. 미분한 값이 곱해져 있다? 그러면 우리는 치환적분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될 것이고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하게 되면은 f prime x의 dx, 음함수 미분이죠. 얘가 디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치환적분으로 바꿔서 이제 t에 대한 식으로 다 바꿔볼 겁니다. 자, 그러면 f prime x dx 통째로 걔가 디티의 역할이 될 거고 에프엑스를 t라고 뒀기 때문에 얘는 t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 지금 사십 이렇게 주어지겠죠. 어, 그 다음에 x의 좌표가 일이었었을 때, x값이 일이었었을 땐 t값은 에프 일, 아까 구해놨었거든요. 에프 일은 얼마다? 걔는 지금 이가 되겠다. x가 오였을 때는 t값은 에프 오, 에프 오도 구해놨었죠. 걔는 얼마다? 걔는 오가 되겠구나. 아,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끝이 납니다. 바로 갈까요? 뭐를 미분하면은 t제곱분의 일이 되니 사십은 앞으로 보내버리고요. 마이너스 t분의 일이요. 바로 나와야 돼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얘 미분하게 되면은 t제곱분의 일 이렇게 생겨요. 마이너스 달아가지고. 그래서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오까지 가지고 오면 되는 거니까 사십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마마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통분시켜주면은 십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가 돼가지고 얘 약분돼서 사 남을 거고요. 삼 곱해지면은 정답은 십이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